탱린이가 그런 말을? 아니 너무 안 맞아. 답답하기도 하고. 그래서 M44 탈 거면 M44 그거 타려고요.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 나 진짜. 안 맞아가지고. 똥탱은 타보면 압니다. 탱린이도 타보면 아 이거 똥탱이구나 느낍니다. 저도 타서 한 거예요. 인정? 참고 탄다고? 저는 탱린이 때 만약에 똥탱 탔으면 안 탔을 듯. 그나마 똥탱이 그나마 제가 탄 라인 중에는 티거 포르쉐가 똥탱이라고 하긴 애매한데 힘들었어 개인적으로 너무. 자경. 자경도 제가 지른다기보다는 어허 크흠. 이쪽에서 내 빼꼼해야 되는데 축 안 맞겠지? 일단은 자주포 맞기 싫어서 스팟 뜨기 전에 생각을 해봅시다. 친구 선 넘네. 나는 쟤를 못 들어요. 참고로 구경이 안 돼서. 라메도 떴죠? 응, 다 떴어. 너네 이제 죽었어 이제. 너네 이제 다 죽는겨. 내가 이걸 봤지. 내가 너네 이걸 이러려고. 내가 이러려고 여기 올라온 거지. 너네 스팟 띄우려고. 다시 쏴봐. 반박 가능? 가능. 저 친구 나 진하게 쳐다보네. 제가 부각이 8도였나? 기억이 안 나는데. 너나 쏠 수 있니? 덤벼. 네, 8타방에 자주포 7tier라서 참을만함. 쏴봐라. 너 걸렸어? 아, 안 맞았어. 탈출하네, 저걸. 자주포 맞아가지고. 아, 이걸 자주포 맞네. 자주포 안 맞았으면 가능. 남해야, 쏴야지. 남해 참네, 이걸?
근데 헤비라인 뭔가 터진 거 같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, 느낌상. 오, 스팟이 안 떠? 정신 차렸네, 내가 보기엔. 라메랑 트러블은 원래 안... 뭐지? 나 동네 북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? 이중부시 끼고 있나봐요. 아까 처음에는 나를 만만하게 보더니만 얘 막 쏘는데? 뚫리나? 뚫려서 쏘는 건가? 자주포 떨어졌죠 방금. 선 넘네 이 친구. 선 넘으면 가야지. 그치? 선 넘으면 가야지 친구야. 너 아군 잘 쏴주네. 뭐야, 도탄 벌써 4300이야. 실합니까? 아, 도탄 개꿀띠. 자, 라메 쏴라 날. 아, 티거 포르쉐 때문이구나. 티거 포르쉐를 쏠라면요, 이쪽을 쳐다봐야 되는데요. 서로 정면으로는 쏠 수가 없으니까 저는 옆으로 가서 티거 포르쉐를 견제를 한번 해봅시다. 아니면 내가 7501을 쏠까? 그냥 쏴도 될 것 같긴 한데 내가 쟤랑. Hi? 야, 저게 고폭 쏘네. 내가 7501 봐야 되나 보다. 다 들어오네 고폭에. 조만간 라메가 고폭 들고 온다에 한 표. 고폭으로만 계속 아마 좀 자기 포기해야겠다. 나 7501을 어떻게 해봐야겠다. 뭐야 저거 환생인가? 안 다른데? 왜 핑이 밀리죠? 기분 탓인가? 제 장전 15초에 얘 뒤에는 아무것도 없겠죠. 아, 상판 맞았어. 아직 장전 안 끝냈고. 해치 쏠 거야?
아, 이게 안 맞네. 아따, 너 나한테 그러면 안 돼. 나 왜 급발진하지? 아, 잠깐만. 나 급발진하면 안 돼. 네가 나 대신 맞아줄 거 아니면. 너 얘 방금 쏜 거 아닌가? 얘 장전 몇, 15초? 그치. 15초 맞아. 내가 타봐서 압니다. 아, 저거 뚫리는데. 잠깐만요. 내가 쟤를 어떻게든 잘 가고. 진작 이렇게 할걸. 엿보기 구멍. 티로 포르쉐를 잡아 없애버리려면은 한 가지 방법이 있죠. 어서오세요. 어떻게 근데 경전 혼자 잘 버티고 있나봐. 공방 파괴 한 게 없습니다만. 여기 위에 있겠죠? 예방적으로 맞아. 아, 안 맞네. 창조부각! 잘 가고. 스트랍 어딨냐. 아마 레벨 쏘지 않을까? 스트랍가? 그 와중에 자주포 잡았네. 전 한 게 없습니다만. 자주포 여기 구덩이 안에 있지 않을까? 요? 오늘 엑나번은 다 이기는 것 같네요. 카탱크 엑나번. 제가 약간 짤짤이 숟가락 살인마를 좋아해서.
아, 철갑 쏘면 내가 못 잡을 것 같은데. 탄속이 느려서. 일단 써봐야지. 어디 갔죠? 어디 감? 여긴가? 이 앞에 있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아! 이걸 앞으로 오면서 피했어. 250이요? <laughs> 바늘포 쓸 것 같은데 250도? 그거 다들 바늘포랑 그거랑 핵 갈리시던데 저 같으면 바늘포 씁니다. 이거 250이 없지만 장전 빠른 거 좋아합니다. 이것은 게티를 타라는 게시. 어? 이게 왜 마스터지? 왜지? 왜 마스터지? 순경이 좀 낮아졌나? 나 저번에 엑나번 더 딜 많이 했을 때는 1급이었는데. 적자스. 불머리님 하이. 오늘 마스터 2번 따네요. 뭐지? 컷이 좀 낮아졌나봐요. 생각보다 저번이랑 너무 다른데? 갸꿀? 하루에 에이스 2번. 한 거 없는데 왜 땄는지 모르겠네.